과거 경리 직원의 공금 횡령 사건으로 큰 위기를 겪었던 B사장은 그 자리를 배우자에게 맡겼습니다. 그 후로 B사장은 역시 믿을 건 가족뿐이라는 생각에 맘 편히 사업을 할 수 있었죠. 이 년 전에는 아들도 회사에 합류시켰습니다. 취업이 어렵기도 하고 작은 회사에 취직할 바에는 자신의 회사에서 일하면 좋을 것 같았고, 솔직히 나중에 회사를 물려줘야겠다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이직을 고민하던 큰딸의 사위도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이러다 보니 크지 않은 회사에 직원 절반 이상을 가족이 차지하게 되었죠. 그런데 B사장은 최근 다른 직원들이 이런 상황을 점점 불편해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역시 요즘 들어 가족 직원을 관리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B사장은 회사를 계속 이렇게 운영해도 되나 하는 걱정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가족이 함께 일하면 분명 장점이 많습니다. 우선 가족이니까 아무래도 다른 직원보다 믿을 수 있습니다. 특히 돈 관리에서 안심이 됩니다. 법적 문제에도 비교적 자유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야근이나 휴일 근무가 필요할 때 일반 직원처럼 동의를 받거나 수당을 꼬박꼬박 챙겨주지 않아도 되니 편합니다. 회사의 어려움을 언제나 공유할 수 있는 우군이 있다는 든든한 마음이 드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저는 회사에서 가족이 함께 일하는 상황을 좋게만 보지는 않습니다. 첫째, 직원들이 불편해합니다. 사장이 양쪽을 차별 없이 대하더라도 가족과 섞여 일하는 직원들은 당연히 말도 행동도 불편합니다. 이런 회사에서 직원들과 깊은 대화를 하다 보면 그 상황에 관한 불편함과 불만을 호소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둘째, 가족 간 불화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관계에 회사관계가 더해지니 서로의 입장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특히 저는 자녀 간의 관계에 주목합니다. 사례의 비사장 회사에는 아들과 사위가 함께 일하고 있는데 회사가 성장하면 자연스레 이들의 처우를 고민할 시기가 옵니다. 사장 자리는 누가 물려받을지, 회사 지분은 어떻게 해야 할지 등을 결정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가족 간 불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딱히 특정 자녀가 못되고 욕심이 많아서가 아니라 당연한 결과로 봐야 합니다. 물론 현명히 대처해야겠지만 이런 위험은 회사의 자녀들이 들어올 때부터 이미 잠재되어 있었습니다. 현실적으로 봐도 현재 한국 사회의 다수 기업이 일 세대 경영자에서 이 세대 경영자로 경영권이 이전되는 시기에 접어들었기에 이런 현상이 자주 목격됩니다. 마지막으로 불화가 분쟁으로 이어지면 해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즘처럼 이혼이 일상화된 시대라면 며느리와 사위는 언제든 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노동법상 엄연히 근로자이므로 이들과의 분쟁에도 당연히 노동법이 적용됩니다.
여기에 가족 간 불화로 인한 악감정까지 섞이면 분쟁을 해결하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실제로 한 회사의 사장이 재혼 문제로 딸과 절연하면서 함께 일했던 사위가 문제를 일으킨 사례가 있습니다. 사위가 회사를 상대로 노동법 위반을 이유로 다양한 진정 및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노동법을 무시하고 일을 시켰던 행태가 결국 문제가 된 것이죠. 또 아들과 며느리가 이혼하면서 회사에서 함께 일했던 며느리가 노동법 위반 사항을 모두 기록해 회사를 고용노동부에 신고한 사례도 있습니다. 물론 어떤 경우든 회사가 법을 위반했다면 마땅히 처벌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가족관계의 단절이나 불만으로 인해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사장, 나아가 가족들이 입을 상처는 더욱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 저로서는 회사 내에 가족이 많아지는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기 어려운 것이죠. 사람이 없는데 어떡하냐? 가족이 회사에 들어오겠다는데 막을 수는 없지 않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세상 모든 일에는 장단점이 있음을 인식하고 깊게 고민한 후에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부득이 가족이 함께 일해야 한다면 이런 내용들은 꼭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첫째, 최소한이어야 합니다. 특히 두 명 이상의 자녀 자녀의 배우자 포함과 함께 일하게 되면 그 상황에 경영권 배분, 자산 이전 등의 문제가 내재해 있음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회사에 이미 한 자녀가 일하고 있다면 다른 자녀 또는 사위, 며느리 등이 회사에 추가로 들어오는 결정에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둘째, 일반 직원과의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가족임을 숨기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장의 사위나 며느리임에도 직원들에게 그 사실을 알리지 않으면 더 문제가 됩니다. 직원끼리 회사나 사장을 욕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 사이에 사장의 가족이 있었다고 생각하면 직원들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저도 회사 생활을 할 때 실제로 이런 적이 있었는데 나중에 그 사실을 알고 나서 얼마나 당황했었는지 지금도 식은땀이 날 지경입니다. 또한 사장의 가족이라면 직원들이 자식이니까 가족이니까 그렇지라고 인식하지 않도록 언행에 주의 또 주의해야 합니다. 회사 내에서 가족 간 호칭을 쓴다든지 다른 직원과 달리 출퇴근 시간을 자유롭게 한다든지 복장을 아무렇게나 입고 다니는 등의 태도는 직원들에게 실망감을 줄 수 있으므로 직원들보다 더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장이 가족에 대해 명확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둘째 아들이 회사에 헌신했다면 회사는 둘째 아들이 물려받아야 맞습니다. 대기업 다니던 큰아들이 승진도 안 되고 별 볼일 없어져서 아버지 회사를 물려받으려고 기웃대면 얼씬 못하게 하고 차라리 자산을 물려주는 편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둘째 아들뿐만 아니라 함께 일한 직원들에 대한 예의이기도 합니다. 가족이 함께 일하는 것이 재앙이 아닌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처음부터 신중히 생각하고 결정하기를 권합니다.